서두를 것 없다. 죽음은 누구든 축복해줄 테니.
이건 일단 필드가 약하기 때문에 전투 증강보다는 돈 증강 먹고 싶거든요. 하나 더 먹고 쌍내셔 만들고 아칼리에 대기하러 가기. <laughs> 아니면 차라리 방조 먹고 하는 건가? 이거 먹고 한번 해볼까?
우리가 새로운
요거를 이제 쌍내셔 각을 딱 보고 아칼리 대기하러 가볼까요? <laughs> 이러면 메크에다가 루시안 딱 해서 쌍내셔 루시안한테 주고 빌드업 하다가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오, 좋은데.
좀 이겨도 벨트는 먹을 수 있겠지? 뭐 곡궁도 아니고 벨트는 좀 초밥순위 밀려도 아마 먹을 수 있겠죠. 간식 루시안 주고. 예리한 눈. 아까부터 예리한 눈이 너무 잘 나온다. <laughs> 예리한 눈만 나와. 필요한 건 안 나오고. 아니면 코그모 쪽으로 한다? 코그모한테 쌍내셔? 그거 괜찮나? 코그모가 괜찮은지 모르겠네. 근데 이미 고민하는 순간 끝났어. 이제 사면은 이자가 없어져가지고 루시안 팔고 샀어야 되는데, 만약에 살 거면. 오케이, 3원짜리 벨트 먹고 쌍내셔 딱 만듭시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아이템 만들고 피관리하면서 가죠. 5연패 각을 볼 수 있으면 당연히 보는 게 좋고.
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있어.
이건 커브코 빼고 이렇게 하자. 수정 갬빗을 좀 더 들고 가죠. 예, 쌍내셔 합시다. 쌍내셔 받고 피관리. 하나 더 못 잡고. <laughs> 하나 더 못 잡고. 다음에 수정 갬빗 나오면은 이거 한 다음에 6연패 할 수 있는데, 하지만 나오지 않고 아쉽구만. 이렇게 하면 좀 약하게 내야 되니까 약하게 할 게 없네. 근데 이렇게만 하자.
이제 참지 않는다.
별 수호자에겐 승리.
이러면 다음 아이템 탭을 만들고 탭을에다가 수맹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겠는데?
오직 한 가지
아이템 탭을 해가지고 소인한테 레벨업은 일단 연패니까 안 할게요. 연패니까 하지 말고 차라리 아리를 쓸까? 루시안 말고. 카타는 안 될 것 같고, 반짝이는 것들 아니고, 선물꾸러미, 수련도 나쁘지 않을지도. 네, 수련보다는 정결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아니면 그냥 선물꾸러미? 선물꾸러미로 돈이랑 저거 수은각도 빨리 보는 거죠. 지금 수은각이 하나도 없으니까. 판도라도 괜찮긴 한데 이미 쌍내셔 있고. 이거 먹죠? 선물꾸러미? 바챔복을 지금 주네.
실패할 순 있어도
센 건 이게 더 세겠다. 여기가 지금 수정개비 받고 있거든요. 이러면 그냥 아예 빼야겠다. 아이템을 다 빼야겠어.
함께 이겨낼.
근데 아예 그거는 못하니까 애매하네. 이거 팔고 이렇게 할까? 얘도 빼야 되는데. 얘를 빼면 근데 그게 없어. 최대한 약하게 내자.
돈 버는 현장이지.
최대한 약하게 내고. 근데 지금은 아직은 이겨도 되거든요. 아직은 이겨도 돼서.
이거 다음에 생각을 해보자. 여기는 아칼리 아니면 수은가? 아칼리를 그냥 먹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칼리를 먹고 이러면은 여기서 그냥 보상 받고 아칼리를 그냥 쓰자. 여기서 보상을 받고 아칼리를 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거 하나도로 내셔 안 만들었어도 쌍내셔가 됐는데. 이렇게 하면 근데 저기 안 되네. 이렇게 하고
상대가 안 돼.
파워간식은 일단 아무한테나 주고. 근데 지금 수은각이 안 나와서 그건 좀 아쉬우려나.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이 가능하냐인데 그거는 뭐 나중에 알아서 되겠지 뭐.
힘보다 중요한 게
이제 크산테랑 자르반이랑 잘 뽑으면 되겠죠. 저거 요술사도 빼고 피피짱만 먹어야 되는데. 수은각인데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게 수은각이 안 나오냐. 수맹이랑 햄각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지금은 살아있지. 곧 죽을 거지.
마지막 기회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벨트를 하나 돌려볼까? 갑옷을 돌린다, 벨트를 돌린다. 갑옷을 돌리자. 갑옷을 돌리고 영부 아니고 맞춤 설정을 해서. 네, 수은은 아무도 없는데 왕관의 의지는 나쁘지 않은데? 왕관의 의지에서 모렐로를 할까? 지팡이도 괜찮고. 오케이, 왕관의 의지를 일단 쓰고요. 요것도 자재기 해주고 돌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칼리에서 세나 빼고 좋아요. 태블은 여기다가 주고 벨트 하나 돌려보자. 곡궁? 곡궁도 필요 없는데 곡궁도 돌려? 제작기 맞네.
다음에 수은 먹을 수 있겠지? 덤블도 해라. 좋습니다. 이제 뭐야 저거 크산테만 일성인 거 빼면은 괜찮은데. 그리고 크산테는 일성이어도 1 잘하니까 이대로 그랩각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리우스한테 아챔복 써가지고 다리우스까지 이성작하고 딱 갑시다. 이렇게 딱 하고 마무리합시다. 다음에 조개 먹을 수 있을 거야 아마. 조개를 먹을 수 있을 거고 배치 잘해봅시다. 와, 왜 안 바꿨어? 배짱 마라. 여기도 아칼리로 왔네. 이거는 조개 먹고 수은 딱 하면 되죠. 2원짜리 조개를 누가 먹는데. 여기는 제스에다가 수호자 먹고 건너뛰기 하고 딱 했네요. 일단 자르반 이성이랑 아칼리 이성을 내가 띄워가지고 여기보다는 유리할 것 같은데, 나 세 개 다 템증강이야. 템증강, 템증강, 템증강. 전투증강도 낭낭하고 괜찮은데요? 내가 이겨야만 하지 않을까? 여기 찍었어 미친! 아니! 와우! 실력이 대단한데? 와, 겹쳐도 찍으시네. 진짜 대단하시다. 저게 실력이지. 부럽구만. 아, 좋아요.
겨우 이 정도야.
<laughs> 이거는 뭐야? 좋네. 이거는 내 라이즈가 먼저 아칼리한테 선타겟 안 당해서 저렇게 된 것 같고, 라이즈가 살아남아서. 여기서 이제 크산테가 이성이면은 크산테한테 파워업을 주는 게 더 좋을 수 있는데, 일성이어도 근데 좋으려나? 일성이어도 좋을 수 있긴 한데. <laughs> 3이라 먼저 쳤다. 소울파이터 저기가 3이라랑 럭스 말고 원거리가 없어가지고 배치는 잘했는데 3이라를 쳐버렸네. 아, 좋아요. 일단 4스테이지 연승 좋습니다. 이제 그랩에 가서 리신 구해가지고 리신 딱 넣으면 되겠죠. 리신 구하고 크산테 이성 찍고 딱 하면 된다. 다음 아이템은 크산테 방템, 자르반 마나템, 라이즈한테 딜템, 아니면 이제 리신템을 준비해도 되고, 리신템 뭐 다리우스한테 주고 쓰다가 해도 되고, 일단은 방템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칼리가 계속 긁을 때까지 앞라인이 버텨야 돼서 지금도 그냥 크산테한테 파워업 줄까 말까 고민을 좀 하고 있긴 한데 뭐가 좋을진 모르겠네.
거기 서 있으면 안 될 텐데.
리신 좋고요. 이러면 다음에 아마 9레벨 갈 수 있으려나? 이기면은 9레벨 갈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장갑 먹고, 아, 근데 방템 하는 게 맞겠지? 이거 지팡이를 하나 돌려보자. 오, 이러면 수맹의 스테락이다. 수맹에다가 스테락을 엿다 주자. 아! 니가 그걸 뺏어가면 어떡해. 미쳤냐? 미쳤어? 아이고야. 이거는 배치가 좀 안 좋았네. 얘를 먼저 쳐야 되는데, 이건 얘 팔고 레벨업 하죠?
내 목소리를 따라와.
체력이 좀 간당간당해서 바로 이렇게 하자. 바로 이렇게 하고, 상대방들이 다 이렇게 배치를 하잖아요. 좀 무섭기는 해. 다 이렇게 배치를 하는데, 와, 여기는 배짱이 좋네 그냥.
멈추지 마시오.
반대로 잘 배치했지만 그냥 체급으로 눌러버리기 좋고요. 탱커 개수 할까? 라이즈가 뭔가 힘을 잘 못 쓰는 것 같긴 한데 탱커 개수 노리고 싶거든요. 탱커 개수. 탱커 개수를 한번 노려봅시다. 좆됐다. 신발은 좀 아쉬운데?
멈추지 마시오.
이것도 배치는 잘했지만 체급으로 눌러버리고.
겨우 이 정도였군.
<laughs> 아, 체급도 아주 세. 좋아. 체급 좋잖아 아칼리. 다음 아이템은 크산테 먹고 싶네. 크산테 페어를 먹는 의미로, 아니면은 철퇴 크산테 날라갔고. 이러면 비싼 쇼진이라도 먹으려 했는데 안되네. 이거 철퇴 먹자. 철퇴 먹고 라이즈 줍시다. 3이라 언제 칠 건데, 3이라 언제 칠 건데. 아, 좋고요.
겨우 이 정도였.
<laughs> 아니, 배치가 다 잘 안 됐는데 그냥 체급으로 다 밀어버리네. 신체 바꾸기 이거 잘하고 있나? 탱커는 근데 뭐 잘하고 있네.
멈추지 마시오.
아, 자르반 왜 절로 가냐. 오케이, 그래도 코그모 빨리 물었어.
견디시오.
좋아, 코그모 잘라주고요. 저 아칼리 카운터 매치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저것도 좀 찾아봐야겠는데.
누가 더 강하시오?
좋습니다. 리신 페어에 세나 페어. 여기서는 이제 도장 나와서 리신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안되면 또 마나템에서 자르반? 마나템 자르반? 그리고 다음에 파워 제거기 해가지고 신체 바꾸기 또 바꿔보자. 탱커 개수로 상대방 광역 스턴하면 좋으니까 삼수맹?
겨우 이 정도였다니.
바로 골라. 삼수맹은 못 참지.
싸우시오.
삼수맹 못 참지. 아, 차라리 자르반 줄까? 근데 자르반 어차피 마나폭주 말고 필요 없는데 삼수맹이면은 의미 없거든요. 에라이. 어지불가나이라. 하하하하하하. 왼쪽으로 갔네요. 오른쪽? 이러면은 직스 아니면은 트페 치는데. 예인병. <laughs> 뭐하냐? 드실래?
멈추지 마시오.
오케이, 커트. 이러면 되지 않았을까 싶네. 오케이, 이러면 커트 해주고요. 자, 그 상태. 그 상태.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찍는다는 뜻이야.
그 상태. 까비. 자, 남은 상대 코그모. 코그모 잘 해봅시다. 코그모 상대는 저기가 아칼리 배치를 할 거면은 애매하긴 하구만. 아까처럼 해도 되겠죠? 이쪽이나 이쪽에 나가지고 배치를 딱 해봅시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아니면은 이쪽 2분의 1이지 않나? 아, 무조건 여긴가? 여기도 되지 않나? 무조건 여긴가 보다. 그래도 이번에 자르반이 궁 잘 쓴 것 같은데? 아, 코그모를 빨리 때려야 되는데. 이러면 위험한데? 안 위험하고요. <laughs> 체급으로 눌렀다. 아, 좋았습니다. 하나 더 먹고 내셔 두 개 만든 다음에 연패해서 대기 했는데 1등까지 했네요. 좋았습니다. GG.